오늘 비 내리지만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전홀에다가 두 번째 이어만은 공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세 번 여도 세 개를 드립니다. 그렇게 결정을 했으니까 많은 그 상을 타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이렇게 비 오는데 전국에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너무 고맙고 가슴이 뭉클합니다. 전부 다 이분들은 피닉스를 사랑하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고맙고 앞으로 여러분들 때문에 이때까지 제가 살아왔고 앞으로도 여러분 때문에 파크골프가 국내를 넘어서 세계로 나가지 싶습니다. 지금 준비도 하고 있고.
되면은 공을 드립니다. 오늘 5개 타가신 분 계시고요. 지금 오전 지금 1시 타임은 몇 개 가는지 모르겠는데 오전에 167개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laughs> 어마어마하게 나갑니다. 거기에 기대를 거시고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고 들어가도록.
네, 오늘 홀인원 2타 2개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2개나 타셨네요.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심판님들 먼저 나오셔서 미리 저희 선수분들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집계를 해서 13일, 19일, 21일 이렇게 세 번 했던 걸 총 합산해서 월요일 날 10시에 준결승 진출자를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 준결승 진출하신 1차, 2차 통과하신 분들은 24일부터 접수를 해서 10월 24, 25, 26 이렇게 준결 결승을 합니다. 준결은 24, 25 해서 첫날 뭐 오전에 18홀 하면 둘째 날 오후에 18홀 해서 36홀 게임을 합니다. 첫날 오후 하신 분은 둘째 날 오전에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거기서 또 절반 통과하셔서 이제 마지막 날 결승전, 오전 결승전을 하시는데 오전에 18홀 경기만 하기 때문에 결승전은 18홀 이제 타수가 너무 이제 홀수가 적기 때문에 중결승 38홀까지 합산해서 54홀 전체 경기로 해서 결승전 합니다. 그거만 알고 계시고요. 오늘 비가 오셔서 좀 불편하실 텐데 어쨌든 뭐 조건은 똑같습니다. 조건은 같고, 그래서 경기 진출 방식은 아시다시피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남자 지금 약 한 35%, 여자 한 30, 45% 정도 굉장히 많이 진출하게 되어 있으니까 오늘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좀 불편하시더라도 여러분들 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로컬로 설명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치시고 나면은 저희들 추석 선물 좀 준비하는 게 있으니까요. 가셔서 마치고 나서 식사 바로 가능합니다. 식사 안 하실 분들은 바로 가셔서 저희 준비된 국포 오색 국수 받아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물이 문제인데 지금 홀컵에 물이 다 차 있습니다. 차 있어 가지고 홀컵 가해 부분까지 낮은 데는 가해 부분까지 물이 같이 있는 데도 있거든요. 그리고 그 부분은 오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저 선수분들 이의 없도록 지금 잘 들으셔야 됩니다. 심판분도 잘 들으셔야 되고요. 마지막 퍼팅할 때 홀컵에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는 옆에 육안으로 보면 아시죠, 그죠? 근데 물이 있으니까 물이 있으면 그 공은 거의 잡힙니다. 섭니다. 그런데 가해가 더 높을 경우에는 가해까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들어갔다가 물에 의해서 가 부분으로 나온 거는 들어간 걸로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구호 준비!
야!
예! 피닉스 화이팅!
화이팅! 불사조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선 마지막 주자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예, 멋진 경기 하시기 바랍니다. 자, 안전에 유의하시고요.
오늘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피닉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시작을 통곡소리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하늘도 감동하셨는지 4그룹은 드디어 비가 그쳤습니다. 모두들 좋은 경기들 하세요. 화이팅! 오늘 비 오는 날 참가하신 이 대회가 여러분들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서로의 우정을 다질 수 있었던 좋은 자리가 되셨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며 참가자 여러분 모두가 멋진 경기를 펼치시고 행복한 시간이 되셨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참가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과 성원 덕분에 이번 대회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파크골프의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좋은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피닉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를 부탁드리며 다음 대회에서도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참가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며 늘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많이 웃으시고 사랑이 넘치시길 기원합니다. 저희 피닉스는 파크골프가 존재하는 한 여러분들과 함께 영원한 파크골프 동반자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Phoenix.